이번 리딩은 해, 어, 이상민 행안부 장관 리딩을 할게요. 이상민이란 이름이 많아서 먼저 읽었던 이상민은 민주당의 그 이낙지 파 그 사람이었어요. 이거는 행안부 장관. 이 사람은 생긴 게 김학의하고 똑같아서 전 저 사람 김학의랑 너무 똑같다 그랬어요. 약간 느낌은 달라요. 그런데 비슷하게 생겼어요, 둘이. 비슷하게 생겼는데 사법부의 판고, 판사였다 그래요. 우리나라 판, 어, 수준을 알겠어요. 재판부의 수준. 안 그런 분들도 있겠죠, 당연히. 그런데 재판해서 결과 나온 거 보면 답이 보이는 거예요. 이상민 행안부 장관. 이 사람 운세 안 좋아요. 굉장히 안 좋아요. 아마도 어, 물러날 수도 있고 쫓겨날 수도 있고 법적인 처벌을 받을 수도 있어요. 윤석열이 나왔죠. 돼지. 지금 자기 자신이 최근에 원하던 거를 이루었다고 되게 좋아했어요. 막 행안부를 이제 이루어, 그러니까 경찰국 신설을 했고 성공을 했고 이제는 자기네 원하던 걸 쫙 얻었다고 생각을 딱 하는 지금 그게 지금 모습이에요. 그런데 법적인 문제가 생겨요. 이거는 사법적인 문제겠죠. 나는 민주당이 이해가 안 가는 게 이런 것들은 불법이란 말이에요. 분명히. 민주주의 국가에서 법에 어긋나는 그런 일들인데 아무렇게나 그냥 내버려뒀어요. 그냥 설치하게. 입법부에서 할 수 있는 게 있을 거라고요. 없앤다든지. 이것은 불법으로 만든 것이기 때문에 불법 설치다. 해제시켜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법적인 문제가 돼서 어, 실패하게 되는 일이 생겨요. 뭐 때문인지 실패하게 돼요. 그리고 입장이 굉장히 난처하게 돼요. 난처하게 되고 짜증을 많이 부리게 돼요. 그래서 나보고 어떡하라는 거야! 막 이런 식이 돼요. 이룬 게 있긴 있지만 그 이룬 것보다 문제가 더 크게 벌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루어 놓은 거는 아무것도 아닌 게 돼버려요. 그래서 앞으로 경찰국을 가지고 뭔가를 하려고 하는 게 안 돼요. 이게 엄청나게 많은 갈등이 생기고 분란이 생기고 이거는 경제적인 면으로도 굉장히 안 좋아져요, 이 사람이. 그렇지만 경제적인 면보다는 아마도 어, 좀 망신을 당하게 돼요. 망신. 개망신 당하게 된 일이 생겨요. 제대로 일을 하지 못해서 망신을 당한다든지 결정을 삐끗 잘못하는 바람에 망신을 당한다든지 좀 그렇게 돼요. 이 사람 사퇴할 수도 있어요. 윤석열이가 그럴 수도 있어요. 너 그냥 물러나라. 딴 사람 앉혀서. 그러니까 이, 이 돼지는 배신에, 배신이 그냥 밥 먹듯 하는 자예요. 자기가 쫙 깡패처럼 양아치 새끼처럼 쭉 끌고 다니다가 지 맘에 지한테 잘 비비고 막 엎드리고 빨아주고 이러는 것들한테는 어, 너, 너 잘한다. 발 좀 닦아봐. 내 저기 막 구두 좀 닦아봐 이러고 구두 쓱 내밀고 앉아서 그를 그러는 수준이에요. 완전히. 완전히 추접스러운 수준이에요. 이거는 입으로 담기도 어려울 정도예요. 들어오는 느낌이 아주 지저분하고 제가 이 사람을 처음에 딱 봤을 때 이 정도까지라고는 생각을 못했어요. 그 옆에 사람들이 쫙 따라다니는 그 느낌은 좀 이상했어요. 그때부터 나라가 운명이 기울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리고 알아서 막 충성을 바쳤겠죠. 이천십육 년 선거할 때 막 알아서 갖다가 바치고 알아서, 원래 그런 인간들이 또 윗사람한테는 말도 못하게 비굴해요. 아랫사람한테는 가혹하고 힘, 엄, 힘 많은, 힘 있는 자들한테는 비굴하고 그런 자들이에요. 그런 자라는 것까지는 제가 몰랐어요. 솔직히 말하면. 그런데 지금 보니까 그런 자예요. 가진 사람들한테. 그러니까 미국하고 일본에는 말도 못하게 비굴비굴비굴하고 국민들한테는 돌아서서 이빨을 드러내고 지저대고 발톱을 드러내고 들깨 새끼처럼 그렇게 그런 짓을 하고 있어요. 아마도 물러나라 그러겠죠. 뭔가 자꾸 일이 희생탄 하나 삼아서 그냥 경찰국 어떻게든지 끌고 가려고. 비난도 비난도 많이 받게 돼요. 그렇게 해서 비난도, 윤석열이도 비난 같이 싸잡아서 받게 돼요. 제가 권성동 읽을 때 비밀이 자꾸 드러났어요. 그래서 구수, 뭐 구급, 아, 뭐 누구를 뭐 아들을 했는데 어땠는데 저쨌는데 그러길래 그때 저게 다가 아닌데 제가 그랬어요. 왜냐면 그 정도로 끝나는 문제가 아니었어요. 그 리딩이 굉장히 나빴어요. 그런데 순식간에 이게 터진 거예요. 전화. 전화 그게 윤석열하고 하는 전화가 아니죠. 그러면 도대체가 윤석열은 핫바지 정도가 아니라 그냥 영혼도 가출하고 그냥 콜걸이 다 그 사람 전화까지 다 차지하고선, 그럼 그 집무실에 가서 전화 띠리릭 오는 거 보고선 내가 할 거야 내놔 이러고선 하고 이런다는 거 아니에요 지금? 지금 지가 이게 여기 볼케이노 콜걸 완전히 그 볼케이노에서 그 지랄하고 다녔잖아요. 막 설치고 다니고 까만 양복 입고 그랬다 그랬잖아요. 본 사람마다 다. 그때 하던 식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국가에다가. 청와대 박물관 한다는 것도 알고 보니까 그림 전시회를 한다 그런데요. 그러면 무슨 짓을 하는 거겠어요? 자기 그림 갖다 걸고 팔고 이지랄 거기 완전히 사기 처먹는 장소로 써 처먹겠다는 거잖아요. 지금. 돈은 국가 돈으로 지 개인 미술관을 차리는 거예요. 거기다가. 이게 사람 국민들은 자기 수준의 지도자를 뽑는다는 말이 정말 맞는 진, 진리예요. 진리. 자기 수준에 맞는 지도자를 뽑는다. 이찍한 사람들은 수준이 콜걸과 저 똥돼지의 수준인 거예요.
그 사람들은 자기 자신이 그런 모습이라는 걸 똑바로 알아야 돼요. 그래서 그런 사람을 뽑은 거예요. 같이 they could relate to these people. 그 사람들과 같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 그런 사람들에게 동조가 되는 거예요. 똑같은 수준이니까. 그리고 일 번 찍은 사람들은 이재명 쪽으로 가는 거예요. 최소한의 저 정도는 돼야 지도자가 될 수 있다라고 봤기 때문에. 그렇다고 백 퍼센트 김혜경 씨가 좋고 막 전 이런 거 없어요, 솔직히. 그런데 윤돼지에 비하면은 억만 배는 더 좋은 지도자가 될 수 있는 사람이에요, 이재명 씨는. 그건 따로 제가 읽어드리겠지만 이 사람은 그리고 앞으로 굉장한 실패를 맛보게 돼요. 이 사람 쫓겨나갈 것 같아요. 예, 쫓겨나가든지 자, 직장을 잃든지 음, 좀 그렇게 되는 게 아닌가. 한번 더 보고, 선거할 때 어마어마한 어, 그자의 본 모습을 봤단 말이에요, 저는. 야, 저거 됐다가는 진짜 큰일 나겠다. 콜 걸고 사는 것만으로도 끔찍한데 저자의 저런 난폭하고 야비하고 비열하고 전 다 봤어요. 다 본 정도가 아니에요. 막 주먹을 날리고 국민들을 향해서, 그리고 그쪽 그 선거에서 선거하는데 유세장에서 일하는 사람이 이렇게 팔을 건드렸다고 잡아당기고 뭐 말을 하려고 그랬다고 돌아서더니 눈가를 아래 위로 부라리면서 막 손으로 그 사람한테, 어머 저는 세상에 기절하는지 알았어요. 이야, 저런 저 산적구멍 같은 저런 저런 새끼가 대통령 되면 저거 나라 참 볼만하겠다 그랬어요. 근데 저는 될 거라고 생각을 안 했어요. 정말 안 했어요. 제 리딩도 된다고 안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운세가 안 좋은 거예요. 그날 하루 반짝해서 산에다가 불이 막 나고 막 산에 투표 두 번 할 때마다 불이 난 거 기억해 보세요, 여러분들. 불이 어마어마하게 났어요. 한두 군데가 아니었어요. 선거 전날, 대선 전날 몇, 한 일주일 전부터 막 사방에 불이 몇십 군데가 났어요. 여러분들 그거 이상하지 않아요? 제가 가짜뉴스를 만드는 게 아니라 너무 이상한 거예요, 이거는. 그리고는 불이 딱 그쳤어요. 오히려 불이 지금 더 나야죠. 그때는 삼월 달이에요. 불날 때도 아니고. 돌풍이 불었다 해도 그렇게 몇십 군데서 불이 나나요? 여기저기 온 사방에서.
이 여자가 누구지? 아, 이거는 먼저 본 리딩보다는 그래도 나아요, 이 리딩이. 그런데 이 사람 해임할, 해임당하던지 사임하던지 좀 그렇게 될 거예요. 그리고 다른 자리로 가든지 다른 직책을 맡게 되든지 하여간 누군가의 동정을 얻어서, 그러니까 야 그래도 쫓아내는 거 너무하지 않냐? 뭐 그렇게 해서 뭐 다른 거를 또 도움을 받는다든지 좀 그러는, 이렇게 완전 반대로 나오는 리딩은 완전 반대는 아니지만 어, 자기가 할 일은 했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이 사람이. 이제 내 일은 어, 아마 뒤에서 그냥 잠깐 네가 관두고 시끄러운 거 주-, 저하기 위해서 다른 것도 줄게 뭐 이런 식이 될 거예요. 이놈도, 이 사람도. 아주 그냥 욕이 입에 붙었네 나도 이제는. 어, 망신을 당하는 일이 생겨요. 앞으로. 망신당하고 창피당하고, 이게 경찰국과 합치는 거란 말이에요. 제가 볼 때. 경찰국과 합치고 굉장히 많은 반발임에도 불구하고 파괴적인 싸움이 들어오고 지금 이렇게 돼도 자기가 하고자 하는 걸 하게 돼요. 그런데 자리를 물러날 거예요. 물러나든지 사임하든지, 그리고 다른 거를 또 하겠죠. 이거는 리딩 두 개가 너무 차이가 나게 나왔기 때문에 한 번 더 볼게요. 짧게. 문제가 시끄러워지고 이러면 이제 슬쩍 빼놓고 다른 자리 주고 이러겠죠. 개수작을 부리겠죠. 아우, 오십 년 전에 써먹던 그런 것들을 지금 국민들 앞에서 지금 생쇼를 하고 있으니 다른 자리 얻게 돼요. 관둔다 하더라도 다른 자리를 줘요. 다른 자리. 어, 아마 그 모, 어, 그 사, 어, 상황을 살짝 모면하기 위해서 아마 물러나서 있어라 이렇게 하던지, 하여간 이 사람도 안 좋은 일이 한번 생겨요. 뒤집어지는 뭔가 망신당하고 시끄럽고 무슨 짓거리하고 이러, 이러는 것들이 좀 망신당하는 일이 생겨요. 그리고 어, 이 사람이 자기 역할 하기가 힘들어져요. 그 자리에서. 힘들어지고 자기가 하려고 했던 거는 실패해요. 왜냐하면 그게 불법인 게 다 나중에 탄로가 나요. 못된 짓을 하는 거예요. 뒤에서, 국민들 뒤에서. 경찰국을 이용해서 자기 손 안에 넣고 김명신의 죄를 다 무마시키고 증거 조작. 그러니까 보세요. 나라의 이 어마어마한 이 이런 몇 억씩 들고 이렇게 사람 인력이 들어가고 이런 문제를 오로지 자기 편내하고 장모 범죄 덮는데 돈 벌어주는데 쓰기 위한 그런 걸로 모두 다 활용을 하는 거예요. 국가 권력을. 사유화 정도가 아니에요. 이거는 왕국에서나 하는 짓이에요. 독재자나 하는 짓이고. 김정은이하고 다른 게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없어요. 민주주의 국가에서 이렇게 한다는 것 자체가 우리나라가 국가 권력이 썩어 있다는 거예요. 민주당 뭐 하고 있어요? 지금 다 들고 일어나야 돼요. 그 전화 반드시 밝혀야 돼요. 그것들이 떨어져 나가야 제대로 일을 하게 될 거예요. 그런데 은근히들 겁먹는 인간들 많아요. 불법적으로 뭔가 하나라도 나는 걸릴 게 없나? 이러는 인간들은 한 가발 밑에서 벌벌벌 떨고 있죠. 그러니까 일들을 못하는 거예요. 나서지도 않고. 그래서 나서지 않는 사람들은 모두 다 뽑아주지 말아야 된다는 얘기를 제가 계속 하는 거예요. 이탄희 의원 그분 제가 한가발하고 얘기하는 거 듣고 그 국정회의에서, 국회회의에서 정말 똑똑했어요. 그 사람. 정말 똑똑했어요. 한가발한테 넘어가질 않아요. 얼마나 똑똑한지 사람이. 착 차분하게. 그 원래 사람을 공격할 때 그렇게 하는 거예요. 차분하게 내 감정을 표출하는. 그 박범계 그, 그 사람은 뭐 하는 사람이에요 도대체가.
정말 똑똑한 사람이 숨어 있었구나 하고 느꼈어요, 제가. 그리고 어, 이 사람 새로운 거 해요. 쫓겨나, 쫓겨나는지 모르지만 하여간 쫓겨나서 사임하고 다른 자리를 쓱 줘버려요. 결국은 다른 일을 하게 돼요. 신나게 깨지고 망신당하고 그런 다음에 다른 일을 하게 되는 걸로 보여져요. 세 번 다 나오는 거 보니까 그때가 되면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그때 되면 새로운 일을 하게 될 때. 그러면 이제 그 이후가 또 나오는 거예요. 그림처럼 병풍처럼 펼쳐지는 거예요. 이 타로 카드는 스토리텔링이에요. 정말 대단하죠. 읽다 보면 재밌는 것도 많아요. 이걸 뭐 사람의 일을 재미로 읽지는 않지만 여기까지 어, 이상민 리딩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